너네 그거 들었어? 뭐? 노벨 유치원에서 썸머 페스티벌을 열린대.
유치원에서 열린대.
와, 여름이다!
선생님, 여름하면 어떤 놀이가 생각나나요?
음, 저는 물놀이가 생각나요.
음, 저는 물총놀이가 제일 먼저 생각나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하고 물총놀이를 하고 싶어서 제가 물총을 가지고 왔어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하고 물총놀이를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체육 선생님과 함께하는 서머 플레이 시간이 있어요.
서머 플레이 시간에는 물총놀이와 물풍선놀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어, 선생님, 그러면 우리 노벨 친구들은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 노벨 유치원 친구들은 노벨 유치원 여름 활동복을 입고 그리고 아쿠아 슈즈, 여벌옷, 개인 수건을 준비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물총과 물풍선은 유치원에서 준비해주니 우리 친구들은 신나는 마음으로 유치원에 등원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 모두 월요일에 만나요!
만나요!
판타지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노벨 판타지랜드 놀이기구에는 신나는 롤러코스터와 빙글빙글 회전목마, 그리고 폴짝폴짝 트램폴린도 있대요. 재밌는 게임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할아버지 코는 선물 주머니래요. 콧구멍에 손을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빙그르르 룰렛도 돌려보세요. 맛있는 간식이 팡팡! 노벨 친구들, 판타지랜드로 놀러오세요.
친구들 잘 보았나요?
수요일에는 멋진 파자마 파티가 열려요.
우리 노벨 친구들도 파자마 파티할 준비가 됐나요? 선생님처럼 예쁜 파자마와
귀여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애착 인형,
그리고 머리에 할 수 있는 예쁜 세안밴드를 하고 우리 모두 수요일에 만나요!
맛있는 팝콘과 재미있는 영화도 준비되어 있어요.
물놀이가 너무 신나는 우리 노벨 친구들이랍니다. 미끄럼틀도 슝슝! 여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바로바로 물놀이! 노벨 유치원에는 매년 여름 워터파크가 열려요. 노벨 유치원의 워터파크가 열리는 날에는 우리 친구들 꼭 수영복을 입고 등원해요. 선생님도 빨리 노벨 워터파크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빨리 만나요. 룰루랄라.
금요일은 시장놀이. 노벨 유치원에 시장이 열렸어요.
어, 그런데 시장은 어떻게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쓰지 않는 물건을 유치원에 보내줬지요. 노벨 유치원 선생님들이 그 물건들을 가지고 시장을 만들었어요. 그럼 우리 한번 시장에 가볼까요? 어? 잠깐! 시장에 가려면 꼭 필요한 물건이 있어요.
장바구니랑 돈이 필요해요.
그럼 이제 진짜 출발해볼까요? 여기는 장난감 가게, 여기는 문구점, 서점도 있고 마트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옷가게와 액세서리도 있네요. 육, 칠 세 형님들은 물건을 파는 가게 주인이 돼서 직접 물건을 팔아보기도 해요. 시장놀이를 하면 돈을 내고 물건을 사는 경험도 해보고 내가 쓰지 않는 물건은 버리지 않고 나누고 내가 필요한 물건을 사지 않아도 얻을 수 있고 아껴 쓰고 나눠 쓰는 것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놀이예요. 그럼 친구들 모두 금요일 시장놀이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 노벨유치원 친구들은 썸머 페스티벌 놀이 중에서 어떤 놀이를 가장 기대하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스티커를 붙이고 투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워터파크가 제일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과연 어떤 놀이가 가장 인기가 많을까요? 역시 여름하면 물놀이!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는 워터파크였네요. 친구들, 썸머 페스티벌 많이 기대해주세요.